안녕하세요. 포도나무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읽기 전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죠. 그래갖고 아담과 아담은 음, 종신토록 수고를 하여야 먹을 것을 어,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벌을 주셨고요. 하와는 자식을 낳는 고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들이 하나님 말을 어기고 사탄의 말을 따랐기 때문에 죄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을 가죽옷을 입혀서 내어 쫓으셨습니다. 근데 내어 쫓으시면서 어, 지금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어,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가 어, 선악을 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죄인이 되었잖아요. 근데 옆에 생명나무 과실이 있었잖아요. 근데 요 생명나무 과실을 먹으면 영생하는 거예요. 근데 죄인으로서 영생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먹지 못하게끔 쫓아낸, 지구 땅으로 쫓아낸 거예요. 아담과 하와를. 이거를 따먹고 영생할까 봐서. 죄인이니까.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니라. 요렇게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서 지구 땅으로 쫓아내갖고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한 거예요. 이제 여기서 가서 먹고 살아라. 너 이게 내어 쫓았어요. 그리고 이십사 절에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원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를 막았어요. 두루, 두루 도는 화원검, 화원검을 두어 생명나무 길을 지켰어요. 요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모세에게 성막을 짓게 하셨잖아요. 그때의 그 성막의 휘장이 요 부분입니다. 못, 못 먹게. 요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찢어진 휘장이죠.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음, 여기는 일 장 사 절하고 오 절을 적었는데요. 제가 일 장에서부터 오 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은, 요 말씀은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왜 이렇게 곧 하나님이라 그러셨냐면 예수님과 성령님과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그래서 같으신 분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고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천지창조를 창세기 일 장부터 천지창조를 하셨잖아요. 그 삼위일체 세 분 하나님께서, 세 분이면서 한 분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어, 천지창조하셨다, 이런 말씀이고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님이 빛이라 그러죠. 빛이 어두움에 빛이 돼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빛이 이 세상에 온 거예요. 이 어, 저주받은 지구 땅에. 저주받은 지구 땅에 왔는데 사탄은 어두움의 세력이잖아요. 사탄을 여기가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 공순, 공중권세 잡은 곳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어두움으로 표현한 거예요. 근데 빛이, 예수님의 빛이잖아요. 예수님의 빛이 이렇게 어두움에 왔는데, 어두움에 빛, 오셔서 비추는데 그 빛이 비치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하는, 못하더라, 이 말씀이에요. 보통 이것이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빛과, 우리 지구 땅에서 빛과 어둠을 말하면 어둠이 있을 때 방에 불을 탁 켜면 어둠이 도망가잖아요. 어둠이 없어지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그런 우리가 하는 빛과 어둠이 아니기, 아니고 이 예수님을 빛이라고 하고 사탄을 어둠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어두움, 저주받은 지구 땅에 죄로 인해서 쫓겨난 그 아담과 하와 사람들과 사탄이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그걸 깨닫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밑에 보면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clears throat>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것을 요한이 증거하러 온 거예요. 빛이 왔다고. 요거는 다음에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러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내가 길리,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런 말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빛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근데 우리는 죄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죄인된 우리 죄인된 사람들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길이 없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만드신다는, 만들어 주시겠다 이런 말씀이에요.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예수님이 이제 아직 안 돌아가셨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시면서 하늘로 올라가는 그 길을 만들어 놓으실 거고요. 진리, 예수님이 진리 자체이시죠. 생명이니, 예수님이 생명 자체이십니다. 음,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그 다음에 음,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 보겠습니다. 육 장 사십팔 절 보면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다. 그 다음에 오십일 절 보겠습니다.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스, 예수님이 살이라 그러면서 예수님을 먹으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어, 이 예수님을 먹으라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을 나를 믿어라. 나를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겠다 이런 뜻이에요. 어떻게 예수님을 먹겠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의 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주, 성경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구원에 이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십자가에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 죽으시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하늘로 올라갈 수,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이 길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 십자가의 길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어, 다 이루었다 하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죠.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예수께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지고. 이, 어, 요게 휘장이라 그랬죠. 성, 모세 때 말하는 그 휘장, 그 예수님 돌아가실 그 당시에 성막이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 이 휘장이 찢어졌다는 거예요. 이 휘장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이 휘장이 찢어진 거예요. 이거를 요한계시록에서 한번 어떻게 연결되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구 절부터 이게 쭉 해야 되는데 제가 어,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구 절 이에 하늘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고, 언약궤가 있는 곳은 지성소잖아요. 이 안에 언약, 언약궤가 있는 것이 열렸다라는 거 보면 이 휘장이 찢어진 거예요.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이 휘장이 찢어진 거예요. 여기 어떻게 그걸 알 수 있냐면은 십이 장, 거기 쭉 내려와서 십이 장에 십이 장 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어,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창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이 말씀은 이거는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죽으시면서 휘장이 찢어지고 예수님의 육체는 어, 무덤으로, 무덤에 넣어드, 무덤에 넣어졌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영혼이 하늘로 올라간 거예요. 구원을 받았어요. 육, 육신을 벗고 그 영혼이 하나님께로 가, 간다는 그게 나오는 거거든요. 요 부분이. 그래서 이 영혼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사탄이 예수님이 요 남자아이로 표현됐는데 이 아, 남자아이는 예수님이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사탄이 여기서 지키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잡아먹으려고, 남자아이를 삼키려고. 남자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이 예수님인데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사탄이 지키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여기서 하나님 앞과 보좌 앞으로 올려가셨다는 거예요. 여기가 열리고 이 문이 열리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이 하나님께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십자가의 길이에요. 십자가의 길. 예수님이 이루어놓은 십자가의 길. 우리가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 십자가의 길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이렇게 천국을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계시록으로 연결되는 걸 한번 계시록 이 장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되는지. 계시록 이 장은 계시록 이 장 삼 장은 일곱 교회에 주는 권면에 회개하고 권면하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어, 너희가 회개하고, 저번 시간에 그거 말씀드렸죠. 영혼육, 내 안에 속사람과 겉사람이 싸운다. 사탄, 사, 죄의 종, 죄의 종으로 살던 내가 성령의 법이 들어와서 내 안에서 두 마음이 싸운다. 근데 우리가 거기서 죄의, 죄의 법을 이기고 성령, 성령의 법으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에 이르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사탄을 이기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열로 올라오면, 올라오라, 이기고 올라오라, 이런 내용들이 계시록 이 장 삼 장에 있어요. 일곱 교회에 주는 내용에. 근데 거기에서 음, 계시록 이 장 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이렇게 이기고 올라오는 자에게는 생명나무 과실을 주겠다고 그런 거예요. 생명나무 과실을 주어서 영생하게 하겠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이게 생명나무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생명나무를 영생하는 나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봤을 때 이 아까 창세기에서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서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죄인의 몸으로 이 영, 영생하는 생명나무를 실과를 따먹고 영생할까봐 여기를 막았다 그랬거든요. 근데 계시록에서는 예수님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래 구원을 받으면 의인이 되잖아요. 그 의인이, 의, 죄인이 의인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 천년왕국에 와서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나무를 먹고 함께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영, 우리가 영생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잘 설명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